김주하의 Day and Night.
첫 방송 시작합니다.
생선 사요.
오늘도 그분이 오셨습니다. 외진 마을을 돌며
생선 좀 사세요.
생선을 파는 보부상 할머니인데요. 요즘 같은 시대에 행상이라니 보기 드문 장사법만큼이나 시선을 끄는 건 기역자로 굽어있는 할머니의 허리. 앞이 보이지 않을 만큼
생선 사요.
굽은 허리로 홀로 장사를 다니는 탓에
생선 좀 사세요.
위험한 순간이 적지 않습니다.
차가 이렇게.
코앞에 있는 전봇대도 피하질 못해 머리를 부딪히기가 일쑤.
예. 땅만 바라본 게, 응, 사이다를 잘 붙이시고.
생선을 팔기 위해 그분 등으로 하루 10시간 길이를 떠도는 할머니는 누가 봐도 안쓰럽게 느낄 만한 모습인데요.
이게 5,000원. 이게 명태. 아저씨 오징어 드려? 살 세 마리 10,000원이야. 응.
사람들의 이야기는 조금 다릅니다.
그게 상이 빚 갖고 나면 없어.
사람들이 그래야 신랑 농사도 짓고 멋쟁이고 저 양반만 고생한다고 그러더라고. 아들, 딸도 괜찮게 사는데
겁나게 부자로 잘 산다는데 저라고 댕긴다고 궁성맞게 하는데.
할머니가 힘들게 생선 행상을 해야 할 만큼
아이고, 힘들다.
어려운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신랑이 좀 바람을 피는 게 돼.
팔아가지고 뭐 좋은 일 쓰신다고 얘기 들었는데
뭐 기부하시고
뭐 그런 쪽이라 뭐 한 것 같아요.
허리가 굽어도 포기하지 않는 생선 행상.
아유, 아줌마 저 생선 좀 사주시오.
허리 90도 생선장수 할머니의 놀라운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밤새 계속된 한파에 길이 꽁꽁 얼어붙은 날. 할머니는 여전히 길 위에 있었습니다. 언제나처럼 씩씩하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이었는데요.
아니, 지금 찍는 거예요, 나를? 예? 아이고, 참, 나 이렇게 그냥 나같이 털터리가 없어. 그래서 가면 머리도 파마도 못하고.
<laughs> 할머니 이렇게 나오시는데.
아이고, 꼴도베기 그렇게 나오네. <laughs>
<laughs> 할머니도 없으시고.
아니요, 많어. 이번에 본 게 많더만.
오늘은 연세 어떻게 되시나요?
72이지, 개띠.
저 작은 몸, 허리까지 굽어서는 어디서 그런 힘이 나오는지.
형님 생선 좀 사주시오.
생선을 팔 때만큼은
아이고, 아이고. 형님 생선 사십시오.
거칠 것이 없습니다.
아, 형님 내가 올 때마다 팔아주는 게 그냥.
그럼 사야지 어쩌.
아, 반찬 얘들아 그때까지 또 사라네. 뭘 갖고 왔어 또?
오징어, 가재미, 갈치, 명태는 조기새끼, 강고등어. 오징어 아저씨 오징어 세 마리 10,000원 형님.
오징어가 비싸다며? 한 발 줄었네?
아, 줄었어. 그 아저씨 좋아하신 게 사셔야지 뭐.
살까 말까 고민하는 손님 앞에선 눈치 빠르게
아, <laughs> 그런 게.
싱싱한 물건부터 꺼내놓으니 허허, 이거 안 살 수가 없겠는데요.
예, 줄었어. 이거 좀 작은 놈.
운 좋게 마수거리에 성공한 할머니.
정말로 고마워요. 내가 아이고 미안한지 알면서 와.
산골 외진 마을에서 생선을 판 게 벌써 42년째랍니다.
그런데 딱해서도 팔아주고 딱해서도 점심 주고 그래요. 저렇게 생기신 게. 사람이 딱하니 게 팔아주는 거지. 뭐 생선 없어 팔아주고 하네.
생선 사요.
세상이 변하고 길이를 누비던 상인들이 모두 사라졌지만 할머니는 여전히 길 위의 삶을 이어가고 있었는데요. 그런 탓일까요? 누가 물건을 사겠다 할머니를 불러 세운 것도 아닌데 다짜고짜 생선을 챙겨 들고 집 안으로 들어갑니다.
살 거 딱 남았네. 근데 싸게는 주고 가. 오징어 한 코에 10,000원인데 오징어 한 코하고 저 명태 한 마리 있은 게 그냥 10,000원에 주고 가.
허허, 이거 누가 손님이고 누가 주인인지 집주인의 대답은 듣지도 않고 집 안으로 들어가서는 가지고 온 생선을 손질해버리는데요. 필요할 땐 바로 꺼내 요리할 수 있게 꼼꼼히 손질을 해두는가 하면 필요한 살림살이가 어디에 있는지 훤히 꿰고 있는 걸 보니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집주인이 허리를 다친 탓에 서비스로 손질을 해주는 거라는군요.
고마워요, 권사님. 맨날 맨날 그냥 와서 그냥 무작정 사라고 하니.
고마워요.
아이, 내가 고맙지. 권사님이 왜 고마워.
아니요, 집사님 갖다 줘서 고마워요.
아니요. 아유, 내가 고맙지. 권사님 왜 고마워. 돈 가지고. 그럼 내가 고맙지. 저녁으로.
반으로 굽은 허리에 걷는 것도 녹록치 않은데도 할머니는 정말 천하무적입니다.
고마워요. 잘했어요, 권사님. 예.
이렇게 돌다 보면 수레가 비는 건 시간 문제겠거니 했는데 갑자기 마을을 벗어나는 할머니.
어르신들 어디로 가세요?
이 산 넘어서 저쪽 마을로 가요. 예.
저기 어디 산이요?
이 산 넘어야 돼.
저 산이요?
예.
무작정 발 닿는 대로 다니는 게 아니라 13개 마을을 보름 주기로 돌기 때문인데요.
90도로 굽은 허리로 그것도 20kg이 넘는 생선 수레를 끌고 가는 것이 녹록할 리가 없습니다. 그래도 할머니는 매일 20km에 달하는 거리를 걷고 또 걷는다는데요. 성한 몸으로도 감당하기 벅찬 일. 할머니는 대체 왜 아픈 허리로 힘든 길을 쉬지 않고 가는 걸까요?
아이고 힘들다.
불과 3년 전만 해도 할머니의 허리는 멀쩡했다는 겁니다.
이게 축으로 핀 거지. 이게 그리고 예, 그렇지.
그럼 그렇게 피시면 불편하세요?
그냥 이러고 서긴 게 제일 편해. 이러고 서긴 게.
아이고, 이렇게 굽으셨네.
얘가 톡 나왔어, 이게.
네.
나왔어, 여기가. 명태 3마리 달려, 5,000원에. 그래서 그놈 가지러 가는데 홈통이 있어. 그 지붕 홈통이. 거기가 이끼가 졌어, 봄에. 거기서 탁 넘어져갖고 머리, 허리를 다쳐서 그래요. 이제 뭐 48만 원인가 45만 원인가 그거 사진을 찍어야 세밀이 알지. 이것 갖고는 세밀이 나타나더란는데.
아, MRI 찍으라고.
예. 그게 입으로 가갖고. 아이고, 그래서 안 가버렸어.
3년 전 생선을 팔기 위해 들른 집에서 실수로 그만 뒤로 넘어지고 말았다는데요. 그런데 이후 치료도 안 받고 고통을 참아가면서 생선 파는 일을 계속하다 보니 결국 지금처럼 허리가 90도로 굽고 말았다.
형님이 없으면 오늘은 어찌 안 가셨어? 하나 사야지, 어쩌. 하나 안 팔린 게 사야지. 못 줄까? 하나 사야지. 안 사면 큰일 나. 여기서 살아야 돼. 나는 조기 새끼가 제일 나을 것 같으네.
암요, 산까지 넘어왔는데 뭐라도 팔으셔야죠.
이게, 이건
아는 사람이라 안 팔아줄 수 없고 나도
그런데 그때 의외의 얘기를 꺼내는 주민.
지난번에 왔더니 없어, 영.
병원이가 허리야. 그만이야 이제.
그만하면 굶고 앉아 있지 않단 게.
이 자리야.
근데 노성만 멋쟁이면 뭐여.
신랑은 멋쟁이고 농사도 많이 짓고 부자라고 하대.
아이고. 없어요.
마을마다 할머니를 둘러싼 소문은 무성했습니다.
사람들이 그래야 신랑 농사도 짓고 멋쟁이고 저 양반만 고생한다고 그러더라고. 신랑이 좀 바람을 피는 게 돼요.
저렇게 꾸부리고 댕기 뭐 떠내기 이야기로는 겁나게 부자로 잘 산다는데 아 살만하대요. 그런데 저라고 댕긴다고.
만약 소문이 사실이라면 할머니는 왜 대체 힘들게 생선을 팔고 다니고 있는 걸까요? 누가 뭐라고 하든 할머니는 생선 팔기 외엔 관심이 없어 보입니다.
뭐 좋네.
이제 생선이 없네요?
예, 다 팔았어, 저 집도.
오늘 다 파신 거예요?
예, 오늘은 다 팔았네. 하늘 별다. 아이고, 앉아야 돼. 서서는 못이야.
얼마나 좋으면 하늘의 별을 딴 기분일까요?
6만, 5만, 한 6만 원 좀 팔았던 게 많이 팔았지.
기분 좋으세요?
예, <laughs> 좋지.
그런데
예. 지금 시계가 몇 시요?
지금요?
예.
지금 한 4시.
어? 어, 가란 게? 내가 끓인단 게? 큰일 났네.
갑자기 급한 일이라도 생긴 듯 혼자 급하게 버스를 타고 가버리는 할머니. 대체 어디로 가는 걸까요? 할머니의 발길이 닿은 곳은 논산 시내에 있는 한 은행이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나온 할머니. 그런데 혼자가 아닙니다.
발 겁나 춥지. 고생 많이 했네.
바로 무성한 소문 속에 등장했던 할머니의 남편이었습니다. 그리고 반듯한 집까지. 만약 할머니가 정말 소문처럼 부자라면 대체 무리해서 생선 장사를 하는 이유는 대체 뭘까요? 할머니의 오랜 이웃들에게 좀 더 수소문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 없는 사람도 아니여. 그니까 본래 그렇게 살아. 신랑도 있고 아들도 있고 딸도 있고 다 있어.
아침에 오셔가지고 생선 파시고 저녁에 가실 때는 이제 여기서 파지 거기다 싣고 가시는.
바지까지 줍는다고요? 억척 알부자인 건지 아니면 다른 속사정이 있는 건지 속 시원하게 소문의 진상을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때마침 외출에 나서는 할머니와 다시 마주한 제작진.
예. 나 이렇게 생겨서 자전거 잘 타.
허리 그런데 괜찮으세요?
<laughs> 허리가 아파도 그냥 타. 이거 안 타면은 못 걸어가.
생선을 팔 때와는 또 다른 할머니의 모습.
자전차에 이렇게 좀 앉아서 게 앞에 보여, 앞을 보지.
아, 이렇게 앉으시니까?
응, 앉으니까.
아, 앉으니까 이렇게 잘 그래도 좀 보이시는구나.
응, 그렇지. 땅만 바라봤다면 차에 치주고.
확실하게 전방주시를 하며 걸을 때와는 비교가 안 되는 스피드를 즐기는 할머니. 아니 근데 마트에 장 보러 오시면서 효자손은 왜 챙겨온 걸까요?
그, 이리 된장 여기 있네. 마늘.
쇼핑 목록의 위치는 다 파악했는데 할머니에겐 너무 먼 된장인데요. 그런데 그때 가지고 온 효자손으로 된장을 툭툭툭 건드리기 시작하더니 마침내 손에 넣는 데 성공합니다.
효자손에 등만 긁는 거잖아요.
<laughs> 아니, 등만 극놀로 내보냈지만 이렇게 다 필요해서 나 전기불도 이걸로 끄고 우리 집에서
가제트 만능팔 부럽지 않은 효자손, 이름값 제대로 하는군요.
떨어지기가.
굽은 허리 때문에 오는 생활 속의 불편도 준비성 철저한 이양금 할머니에겐 문제도 아니랍니다. 그리고 다시 집으로 향하는 할머니. 제작진을 흔쾌히 집으로 초대해 주셨습니다.
오늘 날 겁나 춥지 고생 많이 했네.
고생은 뭐 더구나 고생이지 뭐.
할아버지세요?
예.
남편분?
응.
<laughs>
올해로 결혼 47년 차라는 부부. 삼남매를 모두 출가시키고 두 분이 오붓하게 살고 있었는데요. 부자라는 소문과는 달리 소박해 보이는 세간들. 곳곳에서 할머니의 오래된 손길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티격태격하는 모습 또한 여느 부부와 크게 다를 바 없어 보이고요.
된장국 끓여놨어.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된장국. <laughs>
된장국 좋아하세요?
그 반대야. 된장국 죽어도 안 먹으려고 그래.
네? <laughs> 반대예요?
응.
사실은.
응.
근데 왜 된장국 끓이셨어요?
<laughs> 아이고, 된장이 그렇게 좋다는데 사람이.
네? 아, 건강 때문에?
응.
그렇다면 남편 때문에 할머니가 힘들게 생선 장사를 하고 있다는 소문은 어떻게 된 걸까요?
응.
소문에 어른이 뭐 돈도 많으시고, 뭐,
아, 돈 있으면 그렇게 늙으니까 그렇게 돌아다니겠어요. 너무 살림성은 진짜 모르는 것이야.
어, 뭐,
예. 참.
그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안 그래요?
아이, 근데,
67살까지 했죠.
음,
제재에서 생겼지.
제재소요?
예.
어, 아, 몸이 안 좋으세요?
아파서
어디가 안 좋으신데요?
뭐가 안 아픈데 무릎 아파가지고 잘 걷들 못해요. 저 신부정 있고 종합병원.
음,
남편의 벌이만으론 생활이 어려워 42년 전 생선 장사에 나섰던 할머니. 워낙 억척스럽게 살다 보니 부자라는 소문이 났다는군요. 그리고 남편의 건강 악화로 할머니 혼자 생계를 짊어지다 보니 오해를 한 것이지 지극히 평범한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도 할머니가 장사를 그만두지 않은 탓에 몸이 성한 구석이 없습니다.
발이 여기가 툭 나와갖고 이렇게 올라가 버려. 쑤시다가도 안 아파.
할머니가 자신을 위해서 하는 건 계속해서 생선을 팔 수 있게 매일 밤 찜질을 하는 게 전부였습니다.
그런 아내를 볼 때마다 남편은 속이 탑니다. 자식들도 다 키워놨겠다. 장사를 그만두라고 타일러도 보고 화도 내봤지만 소용이 없었답니다.
태어났게 무슨 이 남자는.
그때는 병원 가서 병원만 가도 나섰어. 다쳤을 때는 그는 굳어가지고는 수술 안 되는 거지. 얘기하면 뭐대 입원하지. 장사하려고 입원 안 했지.
내가 돈 때문에 안 하는 걸 내 스스로. 그래. 그렇지 뭐.
예. 자기 팔자가 그런 거야.
무엇보다 제일 답답한 건 아내가 병원도 안 가고 아픈 허리를 그대로 두고 있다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 매일 새벽 할머니의 출근 시간이 되면 전쟁 아닌 전쟁이 벌어집니다.
나는
난 춘대 오늘 또 장사 가려고 그래요?
가야지.
아이고 나 참. 나 오늘 날 겁나게 춥대야. 가지마 오늘은. 가지 말라면 그렇게.
아이고 내가 안 돼.
애들도 그렇게 가지 말라서 그 이제 전화 또 올 판에 애들.
주들이
추운 겨울만이라도 쉬면 좋으련만.
나갈 때가 제일 힘들어.
잘 갔다 와.
응, 잘 갔다 올게.
가족들의 반대도 무릅쓰고 아픈 허리 치료는 뒷전으로 하고
이건 경천, 공주 땅 가는 거야. 논산을 벗어서 공주. 거기는 공주 땅이야.
할머니가 이렇게까지 생선을 팔러 다니는 이유는 대체 뭘까요? 추위에도 아랑곳 없이 또다시 시작된 마지막 보부상 이양금 할머니의 하루. 생선수레의 무게를 줄이려면 할머니 걷고 또 걸어야만 합니다.
아줌마, 선생님.
부지런히 마을의 아침을 깨우는 할머니.
안 계시죠? 안 계세요? 안 계세요? 아무도 안 계세요? 나 오랜만에 왔죠, 권사님. 왜 안 사야죠?
애들이 다 사다 놔.
진짜 집집마다 생기는데 이렇게 안 팔려, 생선이.
오늘따라 유난히 무겁게 느껴지는 수레. 혹시나 하는 마음에 마을 회관을 찾았는데요. 그런데
아이고, 이 형님이 생선 안 사고 저기서 생선도 거기를 내가 안 올라간, 오늘 어찌 문 열었어, 여기를. 아,
우리 집 다 홀랑 다 타고.
언장하네. 아니, 얘 불이 왜 탔어?
아유, 또 우리 농사진 거 다 타고.
언장하네.
전기 유전 돼가지고, 그래가 전기 유전 돼서 불났는데 어떻게 걸음을 잘 못 걷거든.
예.
그래가지고 막 전화가 가서는 그 웃집 형님을 불렀다고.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마을회관에서 이렇게 신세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갈 바리 있어야지.
아이고, 그저 아무것도 못 꺼냈어?
예, 숫자나 못 건졌어.
아이고.
돈이고 뭐고 뭐 돈이고 뭐고 뭐 하려고
돈도 탔어?
사과 파는 거.
어?
찾으더라 다 태우고.
사과 파는 거 돈 탔지요.
사과 파는 거 이거 다 탔어.
아이고, 한 장은.
를 들어서 엄마가 돈 탄 거보다도 뭐 엄마가 그 저녁에 불 켜서 나왔으니까 다행이지요. 아이고 연기 안 부시고 나온 게 기적이죠.
맞아. 어.
어? 문이
하루아침에 화마의 모든 걸 잃은 이웃을 두고 차마 발길이 떨어지지 않는 모양입니다.
다 강원도 가가지고.
응. 지금 이거라도 두 마리 이렇게.
아이고 어머머머머.
아니, 괜찮냐. 아이, 괜찮냐.
아이고 감사합니다.
조금 드려서, 아니, 조금 드려서 미안하지.
아이고 아니요 아니요 아이고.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 괜찮냐.
아이고.
예, 그거라도 끓여서 어머니 드려. 예. 아니요. 불나갖고 저기 한 게. 이놈이라도 저기고, 아직도 후들후들 발이 떨려갖고 아무 데도 못 오네. 그놈이라도 노인네, 지져 먹게. 예.
자신의 일처럼 속상해하는 할머니.
돈을 많이 태웠대. 얼마에 액수도 안 가르쳐주고. 많이, 노인네들이 무슨 사과를 했디야. 이게 30개란데.
해가 머리 위에 뜨도록 개시조차 못했는데 갈 길은 왜 이렇게 멀고 험난하기만 할까요?
30개. 계란이 31. 아이고.
그런데 편한 길을 놔두고 굳이 험한 길을 선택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아이고, 추워서 어쩌. 요즘에는 엄청 춘데.
고마워요.
아이, 형님이 고맙지. 형님 귀찮게 한 게.
그래요?
예.
<laughs> 엄마 있어.
명태, 갈치, 오징어, 조기새끼, 가재미, 강고등어.
동태.
예.
바로 할머니의 VVIP 고객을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맛있다고. 가재미 사오라고 전화가 왔어.
병석에 누워서도 자신의 생선을 늘 찾아주는 고마움에 보답하고자 아예 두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형님 김치 조금 넣으면 동태찌개에다 매워서 못 잡수실까?
못 먹어.
응, 뭐 넣을까? 그냥 간장만 넣어갖고 올게.
아, 마음대로야, 그거.
예.
매워서 속이 그냥 위장이 나빠서.
그럼 못 잡술 것 같아요. 응.
기다리셨어요? 생선?
예.
<laughs> 생선 드시고 싶었던 거예요?
나 생선 없이는 밥 안 먹어.
아, 진짜요?
응.
어르신이 먹기 좋게 심심하게 간을 하고 정성을 가득 넣어 끓여내는 것이 할머니의 레시피. 추위에 얼어붙었던 몸과 마음까지 녹여줄 동태탕이 완성되고 마치 딸처럼 살뜰하게 어르신을 대접합니다.
나는 맛있는 형님 저기
아니, 나도 맛있어.
참말로 그럼.
내가 사람은 얼마나 사나.
그럼.
손님과 생선 장수로 만났지만 서로에게 좋은 벗이 되어주고 있었습니다.
내가 못해 먹어.
오래됐지? 형님 다 보신 지 시장에서부터 보고 오래됐지? 10년이 뭐요?
몰라. 그래서 반갑지.
응, 오래됐어요.
왜요?
그냥 그렇게 정이 하나 그게 반갑대.
참말로.
단순히 생선을 사고 파는 것이 아니라 정을 나눌 수 있기에 힘든 줄 모른다는 할머니.
잘했어요. 예.
오늘 주머니는 가볍지만 마음만은 든든하게 집으로 향합니다. 그런데 어째 분위기가 불안합니다.
응.
집으로 가는 마지막 버스를 그만 눈앞에서 놓치고 말았네요.
아유, 추워서 어쩌. 아휴, 어쩌. 택시 불러면 너무 비싸서.
설상가상 밤은 깊어가고 눈까지 내리는데 택시비 아끼겠다고 할머니는 결국 다시 길 위에 섰습니다.
많이 오면 진짜 힘들어. 미끄럽고 팔등에 눈이 막 한두 배씩 덮어갖고 덤벼갖고 걸어가다 못이야. 쑤시는 것도 못 참고 발 길어서 양말 두꺼리 신어서.
근데 이렇게 가까이 쬐시다가 타는 거 아니에요?
그게 나 지난번에 이렇게 뛰었더니 바지가 싹 타버렸다.
꺼진 불도 다시 보고 또다시 길을 나서는 할머니. 잠깐이지만 작은 불씨 하나로 몸을 녹인 덕에 무사히 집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이양금 할머니가 좀처럼 잠을 이루지 못하는데요.
그래도 그래야지. 힘 닿는 데까지 해야죠.
죽을 때까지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는 것. 마지막까지 당신 힘으로 살다 가는 겁니다. 그렇게 허리가 굽도록 생선 수레를 놓지 않았던 할머니. 헌데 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예, 손님이. 오늘은 제 몸이 허리가 안 좋네.
아, 허리가 많이 안 좋으세요?
예, 예. 자면은 반드시 누우면 불편하니까.
도대체 그 고통을 지금까지 어떻게 참고 견뎌온 것인지.
가자고.
응, 병원 가.
결국 보다 못한 남편의 성화에 못 이겨 할머니가 집을 나섭니다.
사고 이후 처음 받아보는 정밀검사. 이 자리까지 오는데 3년이나 걸렸습니다. 늦은 후회와 걱정이 뒤섞이며 만감이 교차하는데요. 선명하게 휘어진 척추 사진이 그간의 할머니의 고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뼈가 이번에 하나가 또 금이 가셨어. 또 하나가 금이 가셨어. 그전에는 3번 허리뼈, 1번 허리뼈, 7번 허리뼈가 이렇게 금이 갔었는데 이번에는 12번째 허리 등뼈가 하나가 또 금 가면서 또 부러지신 거예요. 12번째 등뼈도 더 주저앉게 되면은 더 허리를 못 쓰게 되고 더 구부러지시게 될 것 같아요.
이번에도 치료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걷지 못할 수도 있다는 진단. 하지만 할머니는 선뜻 치료를 받겠다는 결정을 못합니다.
허리를 저 펴질 정도의 수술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아이고,
허리를 피게 하는 거는 어려워요, 그거는. 그거는 힘들다고 보고 더 나빠지지 않도록은 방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행히 간단한 시술로 치료가 가능한데도 망설이는 할머니. 그런 아내를 보는 남편은 답답하기만 합니다.
시골 사람들이 자꾸 더 구부러지네.
불닭볶음도 많다는 그만.
그렇게 우유를 먹는지 그거네.
혼자 의사예요, 혼자 의사.
콩도 많이 먹고.
병원비도 걱정이지만 혹시 자식들을 번거롭게 하는 건 아닐까 입이 떨어지지 않는 할머니. 그런데 병원에서 돌아온 할머니가 또
현동이나 언제 남편은 언제
생선장사 스케줄 챙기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결국 보다 못한 남편이 싫은 소리를 하는데요.
장사 좀, 장사 그만해요, 좀.
그만하면 뭐 먹고 살아. 말은 하기는 좋네. 10원 한 장 달라면 안 주네.
허리 다쳤을 때 얘기했으면 서둘러서 했을 거 아니야, 수술도 다.
아이고, 아이고.
그는 굳어가지고는 수술 안 되는 거지. 그게 모두 다 헛소리게.
남편의 끈질긴 설득 끝에
거기 뭐 더 안 굳게 그 수술이 나아야겠네. 그 빠르고 뭐 금방 하고선 장사도 간다게. 장사 못 해가지고 안지.
이것도 허리 더 굽어지고 뭐 나중에 걸음 못 걷는다게 조금 저기까. 응.
가셔요. 약속, 약속.
아, <laughs> 약속해서 안 가면 그만이지 뭐.
아, 약속. 약속. 에이, 약속. 가시는 거예요?
예, 예.
꼭 가시는 거예요? 가실 거죠?
<laughs> 아, 그래요.
네.
약속대로 이양금 할머니는 허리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당분간 생선 파는 일을 못하겠지만 치료를 잘 받고 건강해지는 것도 자식들을 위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할머니, 아셨죠?